네, 오늘 가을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오전에는 맑다가 구름이 많아진 뒤 밤에는 북서내륙에 비가 오겠고요. 서부 지역에도 밤늦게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비의 양은 워낙 적은데요. 북서내륙을 중심으로 오 밀리미터 미만이 예상됩니다. 내일 밤까지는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서 주의하셔야겠고요. 내일도 오후 늦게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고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낮에도 쌀쌀하겠습니다. 창원과 진주 한낮 기온이 이십 도가 예상됩니다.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요. 오늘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한낮 기온이 어제보다 삼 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. 밀양 이십삼 도, 의령 이십이 도가 예상됩니다. 이어서 서부 지역입니다. 낮에도 쌀쌀하니까요. 오늘 도톰한 옷차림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 거창의 낮 최고 기온이 이십이 도, 함양은 이십일 도가 예상됩니다. 북서내륙을 중심으로 밤에는 비도 조금 내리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고요. 내일 오전에 동해 남부 먼바다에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됐습니다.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가을비가 그친 뒤 대체로 날은 맑지만 그래도 낮에는 쌀쌀할 것으로 보입니다. 도톰한 옷차림하고 나가셔야겠네요. 날씨였습니다.